여기서 이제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상체는 그대로 유지하지만 좀 받는 느낌?
오, 완전 내 스타일로 레슨하는데?
노력하겠습니다.
대박인데?
<laughs>
자, 오늘 아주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천룡의 아들 윤준한 투어 프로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윤준한 프로입니다.
윤준한 프로님이 유명한 프로님들이랑 많이 플레이를 해봤잖아요. 대표적으로 누가 있을까요?
양용은프로님, 배상문 프로, 홍순상 프로.
양용은 프로님? 배상문 프로, 순상이요. 사실 뭐 저희 같은 선수들은 한번 진짜 쳐봤으면 좋겠다는 프로님들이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많이 아실 그런 프로님들이신데, 개인적으로 좀 궁금했던 게 많은 골퍼분들이 드로우랑 페이드를 자유자재로 치고 싶어 하잖아요. 그죠? 사실 저랑 플레이를 해봐서 알지만 저는 코스에서 페이드를 잘 안 치잖아요.
예.
주로 이제 뭐 스트레이트성 구질이나 드로우 구질을 많이 사용을 해서 치는데, 만약에 드로우를 치시는 분들이 페이드를 뭐 자주 사용하고 뭐 이런 게 있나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었는데 당연히 자기가 좋아하는 구질로 플레이를 많이 하더라고요.
오, 그래요? 아, 그럼 만약에 이제 페이드면 계속 이제 페이드만 치고 드로우는 잘 안 치고.
예. 예, 예, 그런 식으로요. 예. 물론 뭐 핀 위치에 따라서 틀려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드로우 치시는 분들은 당연히 드로우로 계속 공략하시고 페이드 치시는 분들은 페이드로 공략을 하더라고요.
어, 이거 진짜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아마추어 분들 중에 분명히 이제 페이드가 나시는 분이신데 반대 구질까지 자유롭게 구사하고 싶어 하면서 패턴이 망가지는 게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되게 오늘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자기가 쳤을 때 내추럴 페이드인지 내추럴 드로우인지 그런 것도 알아야 된다고 알려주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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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에 맞춰서 약간 스윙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드로우면 드로우를 조금 더 내는 법, 덜 내는 법, 조금 이제 스트레이트성으로 치는 법, 뭐 한 그 정도 선으로 그럼 봐도 되겠네요.
예. 예. 어, 그럼요.
그죠?
그럼요.
구질을?
한타 한타가 굉장히 소중한 게 골프잖아요.
어,
드로우 치는 게 페이드 친다는 건 좀 극단적으로 고쳐야 되기 때문에 전 살짝 드로우 치고 있습니다.
프로님 구질은 뭐예요? 살짝 드로우. 그러면 만약에 페이드를 칠 때 저는 인아웃 패스가 확실히 나와요. 제가 페이드를 칠 때 저는 갑자기 클럽 패스를 out-in을 쓰지 않거든요.
음,
한마디로 제가 아이언샷을 치면 한 요 정도 커브 값이 그려지는데, 한 칠 번 아이언 기준 한 육, 육 미터? 육 미터 정도 드로우가 그려지는데, 어, 제가 페이드를 친다라고 해서 갑자기 out-in path를 더 쓰지 않고 제가 in-out이면 제 클럽 패스를 아니, 저는 인아웃 클럽 패스 대비 약간 클럽 패스가 더 오픈이 되게끔 전 유도를 해주거든요.
음,
자, 한마디로 클럽 패스는 인아웃인데 인아웃은 바꾸지 않고 클럽 페이스만 조금 더 더 오픈으로 들어가서 스타트 방향이 좌측으로 해서 공이 오른쪽으로 휘는 풀 페이드가 아니라 스트레이트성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공이 가는 약간의 스트레이트성 페이드나 푸시 페이드 느낌?
예. 어떻게 보면 미끄러져 치는 느낌이겠네요.
저는 이렇게 치는데 프로님이 지금 드로우 골퍼잖아요. 프로님 페이드는 어떻게 하는지.
저도 당연히 손목을 단단하게 잡고, 예, 저도 똑같은, 예, 약간, 예, 약간 미끄러지는 느낌이죠.
똑같은 어, out-in으로 안 친다. 아,
풀어쳤다는 느낌이 살짝이라도 있으면 좀 더 미끌리게, 손이 더 리드해서, 예.
음, 음, 음. 미끌리게. 아, 그러면은 클럽의 로테이션이 더 안 나오는 약간 요런 느낌으로.
아우, 예, 예, 예.
핸들이 인사이드로 빠지고 클럽이 돌지 않는 느낌으로, 만약에 페이드를 쳐야 되는 상황이면 이렇게 치고, 그럼 나는 이런 식으로 해서 예쁜 드로우를 만들어서 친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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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부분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손을 약간 뒤에서 떨어뜨리는 느낌으로 치거든요.
뒤에서 어, 그럼
예, 당연히 앞으로 나가면은 슬라이스나 예측하지 못하는 커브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뒤에서 떨어뜨리는 느낌이고요. 뒤에서, 예.
한번 일단 한번 보여주세요. 자, 어, 약간 긴장하신 것 같은데요?
네.
어, 정말 예쁜 드로우가 났어요.
<laughs>
그러면 자, 백스윙 한번 보여주세요. 자, 백스윙 올라갈 때 헤드 앵글은 어떻게 올라가세요?
저는 약간 close 되는 느낌으로, 예.
Close 되는 느낌. 자, 그러면 요게 한 거의 척추각 정도 돼 보이는 거예요. 요 정도.
어, 예.
여기서 헤드라인이 지면이랑 이 비구선 볼 라인이랑 거의 평행 정도인데, 그러면은 손보다 헤드가 앞에 있는 걸 좋아하세요?
예.
혹시 뒤에 있는 걸 좋아하세요? 딱 요 라인에 있는 걸 좋아하세요?
아니요. 어, 요런 있는 게 좋아.
딱 손 라인.
예, 예.
오케이.
예.
그러면은 손 라인에 있고 헤드 앵글은 척추 라인 정도.
예. 예.
오케이.
예.
그 다음은 예.
근데 점점, 어, 살짝 close 되는 느낌?
살짝 close 되는 느낌.
예. 예.
어, 그러면 요 정도가, 요 정도가, 오, 좋네요.
예. 제가 선호하는 느낌입니다.
어, 저도 되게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예, 예.
예.
이렇게 된다면은, 어, 손을 많이 써야 스트레이트 칠 수 있고요.
아, 그렇죠. 많이 열려 있으니까 많이 그만큼.
예. 예. 예.
그러면 한번 보여주세요.
오픈돼서요.
예, 오픈된 상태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원래 패턴대로 치면 어, 어, 공이 더 많이 뜨네요.
예. 예, 많이 떠요.
일단 어, 확실히 많이 뜨고, 어, 확실히 지금 맞는 소리가 스핀은 많은데 좀 덜 나가는, 바람 많이 타는 쪽으로 전체적으로 맞았어요.
많이 뜨고 힘이 좀 덜 받고 가요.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자, 일단은 백스윙은 그런 식으로 헤드 앵글이 많이 열리지 않고, 자, 척추 라인과 같이 가고, 그리고 손 라인 정도의 클럽 헤드를 위치를 시키고, 백스윙 top 포지션에서는 헤드가 약간 닫혀 있게.
예. 예.
그 다음에 다운스윙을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다운스윙.
예전에는 좀 많이 뒤에서 쳐가지고 손이 풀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아, 뒤에서 정면에서 한번 보여주세요. 그럼 뒤에서 맞는 느낌이 뭐예요?
예. 뒤에서 친다면은 그 체중이 못 가고 그대로 왔으면 약간, 예.
아, 이렇게. 어, 그러면은 이런 샷도 좀 나왔을 것 같은데, 접히는 샷.
예. 말도 안 되는 훅이 나와가지고 좀 고생스럽더라고요.
어, 아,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상체는 그대로 유지하지만 좀 밟는 느낌?
오,
밟았다가 돌면서 좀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어, 이거 저희 뭐 사전에 이야기 나눈 거 아닙니다.
예.
아, 내가 이렇게 자주 레슨하거든.
<laughs> 예.
<laughs> 어, 지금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백스윙 top에서 과거에는 약간의 이런 식으로 스핀아웃식으로 맞아서 뒤에서부터 손이 털려서 맞았는데, 아, 왼쪽 올라가는 샷.
아, 예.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예, 이런 느낌이, 어, 그러니까 오른손 힘이 너무 세게 들어가다 보니까, 예, 오른손, 예, 예.
아, 이렇게 당기면서, 당기면서, 당기면서 이게 올라가고, 이게 내가 제일 싫어하는 샷이야.
<laughs> 그러다 보니까 좀 바꾼 게 당연히 오른쪽에 힘을 빼고, 어, 그래 보면 또 아크가 좁아지지 않고요.
아, 오른쪽에.
좀 넓어지면서 좀 맞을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아, 완전 내 스타일로 레슨하는데?
<laughs>
대박인데? 그러면 백스윙 top에서 꼬여있고, 아, 너무 반가워요 지금. 너무 반가워. 자, 백스윙 top에서 꼬여있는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 아크는 깨지지 않고 약간의 shift가 일어나서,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그립 핸들은 앞으로 막 심하게 떨어지진 않고 적절하게 이제 떨어지면서 인아웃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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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예, 예. 예. 그래야 드로우 칠 수가 있, 예, 예.
드라이버 한번 보고 싶고, 또 윤프로님도 장점이 또 드라이버니까.
아, 저,
윤준한프로는 아직 시합을 나가는 현역 선수거든요.
예.
공을 어, 시합 때 두 알씩 가지고 다닙니다. 공이 죽을 일이 없어서. 아, 근데 변수는 연습장 공이 좀 안 좋아요. 어, 공을 또 준비를 해놨어요. 또 촬영한다고 딱 두 알만 가지고 왔어요. 또 윤프로가. 응.
음.
야, 야, 오늘 어떻게 이렇게 똑바로 가?
아.
채가 좋은 거 아니야?
채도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스릭슨. <laughs>
오늘 어, 윤프로님께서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어요. 정리를 하자면 한국에서 정말 유명한, 그리고 피지에이 투어까지 우승을 했었던 선수들도 왼쪽으로 하이 드로우 쳤다가 오른쪽으로 로우 페이드 쳤다가 자유자재로 쳐서 핀에 붙이진 않는다.
어.
물론 그들은 구질을 자유자재로 쓸 수는 있지만 가장 자신 있는 구질을 사용을 해서 그 커브의 양을 예측을 해서 공을 친다.
네.
그리고 드로우를 치기 위해선 너무 손이 앞으로 내려오면 안 되는데, 중요한 건 클럽 헤드가 내 척추 라인이랑 똑같이 있어야 되고, 피투에서 피포에선 페이스 앵글이 약간 사십오 도보다는 살짝 더 닫혀있는 앵글이 드로우 치긴 유리하고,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팔과 간격이 유지가 되면서 꼬임이 빨리 풀리지 않고 쉬프트가 일어나는 이런 패턴이 나오게 만들어서 그립 핸들이 앞으로 떨어지지 않게 유도를 해주는 것. 이렇게 해서 자연스러운 드로우를 만들어주는 것.
어, 중요합니다.
정리하자면 맞나요?
최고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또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윤프로 저와 한번 촬영한 적이 있었어요. 한번 천룡에서 한올 이렇게 해서 같이 플레이를 하는 것을 촬영을 한 적이 있었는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예. 아.
또 유튜브 채널도 또 오픈을 했어요.
아.
<laughs> 윤프로님은 본인이 필드에서 플레이를 하는 영상들을 주로 올리고 있는데 한번 보셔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앞으로 시합 멋진 소식 꼭 전해주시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우승 한번 하고 다시 한번 출연 한번 합시다, 윤프로님.
아, 예, 노력해 보겠습니다.